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세계와 만나는 땅 인천에서 평창 동계올림픽 성화가 다시 사흘 동안 타올랐습니다. 김정애 시청자 기자입니다.
이곳은 원활한 성화 봉송을 위해 새벽부터 경찰들이 나와 교통 통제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
평창올림픽 기념해서 교통 정리하러 나왔다는 게 음, 영광스럽기도 하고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!
성화 봉송로로 우리 고장 앞을 지나간다는 것을 그 프랑카드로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꼭 이번에는 내가 가서 좀 취재하고 박수도 치고 깃발도 흔들어 주고 싶다 하는 욕구를 가졌습니다. 저로서는 역사적인 한 날이 되었습니다.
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성화봉송 주자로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어, 올 한 해 많은 분들이 바라시는 소원들 이루시고 건강하시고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고요. 특히 삼백만 시대를 맞이하는 인천시가 역사, 문화, 경제 모든 부분에서 발전하는 세계적인 도시로 서-, 커나갈 수 있는 그런 이천십팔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백 일간의 빛나는 여정 동안 칠천오백 명의 성화봉송 주자들의 불꽃이 세계를 하나로 이어줄 겁니다. 시청자 기자 김정애입니다.